나는 얼마만큼의 틀을 원하는가, 텍스트냐 비주얼이냐 선호도를 생각하시고 플래너를 골라보세요. 벌써 이천이십오 년 플래너 출시 소식이 들려옵니다. 새 플래너를 받으신 분도 계시겠죠? 요즘은 시스템 플래너 제품 시장이 굉장히 넓은 데다가 가격대도 다양해서 고민이 더 깊어지는 것 같아요. 그 고민 가벼워질 수 있도록 실패 없는 플래너 선택 기준 알려드릴게요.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나의 일상을 맡겨야 하는 부담감도 있고, 플래너 시스템이 좋아 보여도 내가 잘 활용할 수 있을지, 내 생활 스타일과 잘 어울릴지 몰라서 고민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나랑 잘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른다가 원인 아닐까요? 아무리 플래너 홍보 문구를 보고 리뷰를 뜯어봐도 알 수가 없죠. 이럴 땐 먼저 자신의 플래너 사용 스타일과 필요성에 대해 알아보세요. 자신에게 필요한 플래너 양식이 정리가 되면 시중 제품에서 몇 개의 플래너를 간추린 뒤 가격과 무게, 종이질 같은 것을 따져서 고르면 안성맞춤 플래너를 쓸 확률이 높아집니다. 플래너 선택 기준 두 가지를 말하기 전에 먼저 제가 오래 쓴 두 가지 플래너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두 달 전까지는 에이식스 사이즈 라인 노트를 bullet journal 형식으로 썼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부터 썼어요. 그전에도 플래너를 써왔지만 어떻게 써왔는지 어떤 제품을 썼는지는 기억이 안 나요. 이렇게 오랫동안 한 방법으로 플래너를 쓴 건 처음이었습니다. 그만큼 만족스러웠다는 건데요. 그런데 지금은 레코드 인 더 모닝 브랜드의 올인원 플래너를 쓰고 있습니다. 일 년 가까이 쓴 플래너에서 새로운 플래너로 도전할 수 있었던 건 제가 원하는 게 모두 다 들어있기 때문이에요. 올인원 플래너에는 제가 매일 기록하는 긍정 확언과 감사일기, 할 일 목록, 일정표, 메모란 등이 다 들어있어요. 그런데 그게 전부라면 바꾸지 않았겠죠? 이 올인원 플래너를 쓰고 나서 귀찮음과 불편함이 사라졌습니다. bullet journal 특성상 제가 매일 줄을 긋고 틀을 만들어야 했는데요. 갈수록 줄 하나 긋는 것도 귀찮아지더라고요. 그리고 지면이 작아서 쓰고 싶은 것들을 다 쓸 수 없었어요. 별도의 노트를 추가로 만들어 가면서 써야 했죠. 불편하더라고요. 그런데 이 올인원 플래너로 문제가 사라졌습니다. 게다가 자잘한 일을 하지 않아도 되니 플래너를 쓰는데 자유롭다는 생각이 들었고 쓰는 게 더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이 올인원 플래너가 진짜 좋은 점이 하나 있어요. 내가 어디에 있는지, 어디로 가고 있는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방향성이 잡혀요. 삼 개월용 노트라는 그 기간의 압박이 있고 비전을 적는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bullet journal로 쓸 때는 노트 한 권의 사용기간이 얼마나 될지 몰라서 하루치 기록에만 집중하느라 전체적인 틀을 못 잡았는데요. 이 올인원 노트는 세 달용이라서 주어진 기간 동안에 집중한 목표를 쓰고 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
지금 쓰는 노트와 에이식스 노트, 이전에 썼던 수많은 플래너를 사용한 경험을 바탕으로 플래너 사용 만족감에 영향을 주는 요소 두 가지를 꼽아봤습니다. 하나는 틀의 유연성입니다. 프랭클린 플래너나 쓰리피 바인더, 윙키아 플래너 등등 시간 관리와 성과 향상에 도움을 준다는 유명한 시스템 플래너들이 있습니다. 이십 대 시절부터 다 써봤는데 처음에만 열심히 쓰고 삼 개월 이상 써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쓰는 것 좋아하고 계획 세우는 거 좋아하는데 그 피드백을 시간 단위 또는 과제 단위로 받는 게 저랑은 안 맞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시간을 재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그런 생각을 하는 게 이유 같습니다. 그럼에도 피드백은 중요하죠. 그래서 저는 저만의 방식을 만들었는데요. 숫자 피드백 대신에 감사일기와 오늘의 키워드라는 꼭지로 피드백 시간을 가집니다. 유명 시스템 플래너 제품들과 올인원 플래너를 비교해 봤을 때 제가 이 올인원 플래너를 좋아하는 이유는 저만의 방식을 추가해서 컨텐츠를 만들 수 있다는 점 때문입니다. 플래너를 쓸 때 여러분은 피디씨에이를 확인할 수 있는 엄격한 틀이 있는 플래너를 좋아하시나요? 아니면 저처럼 약간의 자율성을 가질 수 있는 플래너를 좋아하시나요? 아니면 무에서 유를 창조한다 bullet journal파이신가요? 그 다음으로 고려해야 할 두 번째 요소는 텍스트냐 비주얼이냐입니다. 여러분은 시각적 효과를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시나요? 플래너 사용에 관한 글이나 영상을 검색해보면 다꾸가 나옵니다. 에스엔에스에서 다꾸 계정을 보면 상당한 구독자 수와 조회수를 가지고 있어요. 사실 저도 다꾸템 많이 좋아합니다. 스티커와 메모지, 스탬프, 마스킹 테이프 등등 나름 많이 갖고 있는 편인데요. 잘 쓰게 되지 않더라고요. 막상 쓰려고 하면 도구를 꺼내는 게 귀찮고 어떤 스티커, 어떤 색을 써야 할지 잘 맞을지 찾는 게 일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저는 볼펜과 색깔펜, 색연필, 형광펜, 스탬프가 최선인데 그나마 색연필을 제일 많이 씁니다. 형형색색 알록달록한 게 나의 개성이고 취향, 힐링이라면 그걸 잘 할 수 있는 플래너를 골라야 하고, 저처럼 꾸미는 것에 부담을 갖는 사람이라면 단순한 플래너를 사용하면 좋겠죠. 정리해 볼게요. 플래너를 고를 땐 두 가지를 고려해 보세요. 나는 얼마만큼의 틀을 원하는가, 주어진 틀을 얼마나 수용할 수 있을지, 내가 기대하는 바는 무엇인지 명확히 하시고요. 그 다음으로 여러분의 텍스트냐 비주얼이냐 선호도를 생각하시고 플래너를 골라보세요. 그렇게 하면 이천이십오 년엔 제대로 돈값하는 플래너를 끝까지 쓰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고민을 덜어줄 아이디어를 담아 딱 한 장으로 정리해 올 테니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